여러분 반갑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사회투 헌법과 국가기관 마지막 주제입니다. 법원과 헌법재판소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먼저 사법의 의미와 사법권의 독립, 특히 이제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사법권의 독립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 드렸었습니다. 그 얘기 간단하게 좀 할 거고요. 두 번째로 법원의 조직과 기능, 세 번째로 헌법재판소의 존재 의의와 관한 실판, 심판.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헌법 정신을 수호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기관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런 쪽에서 헌법재판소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맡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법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사법이라는 작용부터 먼저 볼 건데요. 사법은 추상적인 법을 해석해서 구체적인 사건에 적용하고 판단하는 국가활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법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추상적으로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수업 시간에 많이 예를 들었던 뭐 사람을 살해한 자는 뭐 징역 뭐 또는 뭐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징역에 처한다 이런 규정이 있을 때 무엇이 사람이고 무엇이 살인이냐 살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추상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체적 사용에 저, 사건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해석하는 이 활동들을 담당하는 게 사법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헌법에서는 사법권은 법원만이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고요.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져야지 국민의 기본권 보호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정한 재판은 필수적이다. 그리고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사법권 자체도 독립돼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사법권의 독립이라는 개념을 먼저 보겠습니다. 사법권의 독립이란 법관이 주변의 영향으로부터 완전히 독립해서 판결을 내려야 된다는 대원칙입니다. 사법권은 절대로 다른 영향을 받을 수 없도록 하고 있어요. 이건 왜냐면은 독립되지 않은 사법권은 그 법관의 의지와 관계없이 외부의 압박으로 인해서 재판의 결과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재판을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사법권이 반드시 독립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정한 재판이 필요한 이유 역시 궁극적으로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우리 헌법의 모든 헌법의 궁극적인 목적은 국민의 기본권 보호를 위해다, 위해서 존재한다. 이런 이야기를 몇 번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법권의 독립이 필요하다. 이 부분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관련된 조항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먼저 이제 헌법 백일 조에서는 사법권은 법원에 속한다. 입법부나 행정부가 가져갈 수 없다. 그리고 법관의 자격은 법률로 정한다.
바꿔 말하면은 법관이 한번 임명이 되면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로 이야기 이해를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헌법 백삼 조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여기서 법관의 양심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히 해드렸었죠. 이거는 법관이라는 직업에서 가지는 신념, 증거재판주의 이런 것들과도 연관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법관은 독립되어서 심판할 수 있다. 그런 엄청난 권한을 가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사법부의 조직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전에 이미 배웠다시피 사법부에서는 삼심제를 한다 정도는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 내용이에요. 헌법 백일 조 이 항에 보면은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각급 법원으로 조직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각급 법원은 다시 고등법원, 지방법원, 특허법원, 가정법원, 행정법원, 뭐 여기에는 없지만 군사법원 이런 것들도 들어가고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 특히 중에서 우리가 조금 친숙하게 보는 것들은 삼심제 하면서 나오는 일 심은 지방법원에서 한다, 이 심은 고등법원에서 한다, 삼 심은 대법원에서 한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정도만 정리하시고 특허법원이나 가정법원이나 행정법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가서 조금 더 깊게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법원은 가정법원이 대표적일 것 같아요. 가사는 이제 가족과 관련된 일, 상속, 혼인, 이혼, 아니면은 친족관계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것이 가사사건이고요. 소년보호사건은 소년법과 관련된 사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시험 범위 마지막 주제예요. 헌법재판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헌법재판소를 알려면 헌법재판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헌법재판이라고도 부르고 헌법심판이라고도 부릅니다. 헌법심판이란 국가 권력이 헌법의 내용과 다르게 행사되거나 국회에서 만든 법률이 헌법에 어긋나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경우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심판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 일 번과 이 번으로 선생님이 표시를 따로 해놓은 걸 보면 아시겠지만 헌법재판이 건드릴 수 있는 범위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국가권력, 두 번째는 국회에서 만든 법률입니다. 국가권력이나 법률은 절대로 헌법을 이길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헌법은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를 규정해 놓은 거기 때문에 국가의 그 어떤 것도 헌법은 이길 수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헌법은 법률의 상위법이기 때문에 헌법이 법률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법률이 헌법을 어기는 순간 그 법률은 반드시 죽어야 되는 법으로 바뀐다. 요런 내용 정도를 교과, 어, 우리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럼 좀 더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헌법재판소의 특징과 존재의 의의 보겠습니다. 먼저 헌법재판소의 특징은 사법부와 유사하다. 사실 사법부라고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사법부의 법원과 헌법재판소가 합해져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헌법에 굉장히 좀 많은 의미를 두기 때문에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외에도 독립해서 헌법재판소를 설치해놓고 운영하고 있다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헌법재판소가 존재하는 가장 큰 의의는 이제 일 차적인 목표는 헌법 정신을 수호한다는 거고요. 이 헌법 정신을 수호해야 되는 의미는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기본권을 지키는 게 최종적인 목적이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헌법재판소의 구성 볼게요. 헌법재판소는 아홉 명의 헌법재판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홉 명은 다시 국회에서 세 명을 선출하고요. 대법원장이 세 명을 지명하고요. 대통령이 세 명을 임명합니다. 여기에서 세 명씩 입력한, 임명하는 부분이 삼권 분립과 영향, 연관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한 번 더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홉 명을 삼, 삼, 삼으로 나누는 것은 네, 삼권 분립과 큰 영향이 있다. 이런 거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아홉 명의 재판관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여기서 얘기하는 대통령이 임명한다는 건 아마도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했겠지만 약간 좀 국가 원수로서 임명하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재판관의 임기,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임기는 육 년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오, 육 세 가지 임기가 완료 이제 다 구성이 되었는데요. 정치인 중에서 사 년의 임기를 가지고 있는 국가기관은 국회의원이고요. 오 년의 임기를 가지고 있는 국가기관은 대통령, 마지막으로 육 년의 임기를 가지고 있는 헌법기관은, 헌법상의 국가기관은 헌법재판소 재판관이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헌법재판소가 담당하고 있는 재판 혹은 심판 보겠습니다. 유형이 다섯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위헌법률 심판, 헌법소원 심판, 탄핵 심판, 정당해산 심판, 권한쟁의 심판, 다섯 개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했었는데요. 이 중에서 탄핵, 정당해산, 권한쟁의는 찾아보기 조금 힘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나중에 고등학교에서 조금 더 깊게 배우시고요. 오늘은 위헌법률과 헌법소원 두 가지만 좀 이야기를 할 거예요. 먼저 위헌법률 심판 보겠습니다. 위헌법률은 이름에서 보이다시피 법률이 헌법을 위반했다. 거꾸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법률, 헌, 위 이 순서로요. 법률이 헌법을 위반했는지를 판단하는 심판이다라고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헌법이 법률보다 상위법이기 때문에 법률이 헌법을 어겼다는 얘기는 그 법률이 없어져야 된다를 의미한다, 의미한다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신청 요건 볼게요. 첫 번째로 재판 중이어야 된다. 이거 좀 강조를 했었습니다. 재판 중이어야 되는데 거기에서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가 문제가 될 때 법원이 심판, 심사의 여부를, 어, 심판을 요청할 수 있다. 이게 위헌법률 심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요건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첫 번째 대상은 법률이다. 두 번째로 재판 중이어야 된다. 세 번째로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법원이다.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헌법 소원 심판 보겠습니다. 헌법 소원은 대상이 두 가지로 늘어납니다. 첫 번째 법률, 이거 국회에서 만든 거고요. 두 번째 국가기관도 대상이 됩니다. 국가 권력, 국가 권력이나 법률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는지를 심판하는 게 헌법 소원 심판이라고 했는데요. 국민의 기본권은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 단어가 다르지만 기본적인 모양은 똑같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법률이 기본권을 규정한 헌법을 어기거나 국가 권력이 헌법을 어기거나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신청 요건 볼게요. 첫 번째로 법률이나 국가 권력으로 인해서 그 기본권을 침해당한 국민이, 여기서는 신청 주체가 국민입니다. 네, 그럴 경우에 직접 헌법재판소에 심판을 요청할 수 있다. 여기에서 다시 요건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법률이나 국가 권력 두 가지가 대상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국민이다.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위헌법률 심판과 헌법소원 심판 두 가지는 모두 공통적으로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심판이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헌법 정신을 지키고 마지막으로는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는 게 목적인 심판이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내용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사법의 개념. 사법이 이제 그 있는, 만들어져 있는 법을 구체적인 사건에 적용하는 과정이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이게 판단 과정과 연결이 된다 정리를 했었습니다. 이야기 정리하면서 사법부의 독립이 굉장히 중요하다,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정말 중요하다 이야기를 했었어요. 여기 조금 더 정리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헌법재판소의 구성, 그리고 존재의 의의. 존재의 의의는 이제 헌법 정신을 지키고 국민의 기본권을 지킨다. 요 내용 좀 정리를 했었고요. 구성에서는 아홉 명이 구성이 된다. 삼, 삼, 삼 나눠져 있는 게 삼권 분립과 영향이 된, 좀 연관이 있다. 마지막으로 재판관의 임기가 육 년이었다. 요 내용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로 헌법재판 혹은 헌법심판의 유형에서는 다섯 가지 위헌법률 심판, 헌법소원, 탄핵, 정당해산, 권한쟁의 다섯 가지를 이야기를 썼는데요. 그 중에서도 위헌법률 심판과 헌법소원 심판 이 두 가지가 신청 대상은 누구고 신청은 누가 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 신청할 수 있고 요 내용 정도만 간단하게 정리를 하시면 여러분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